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가을 옷도 아직 안 꺼냈는데 겨울이 오는 것만 같아요. 요즘 들어 시간이 조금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말씀 이후 하나님과 솔직한 시간을 가져보셨나요? 저는 최근에 하나님께 상처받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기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가져왔던 하나님과의 솔직한 시간들도 계속해서 간직해 가시길 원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한 명 한 명 만나는 원투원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아직 못 만난 친구들도 얼른 만나보길 원합니다. 매주 수요일 동산 퀴즈 온 더 블럭 시즌 투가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어요. 어제도 당첨된 친구들 너무나 축하합니다. 이번 주는 문제 틀린 친구들이 엄청 많았는데 앞사람 거 무조건 따라 찍지 마시고 성경 피고 한 번만 풀어보길 바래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말씀 들으러 가보실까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어린 시절 저와 형은 부모님께 종종 혼나곤 했습니다. 보통 형은 솔직하게 행동하지 못해서 혼났고 저는 고집을 자주 부려서 혼났는데요. 제가 부렸던 고집은 친구 집에 가서 자겠다는 고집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잠은 집에서 자야 한다고 허락하지 않으셨죠. 일부러 차가 끊길 때까지 친구네 동네에서 버티고 기다린 적도 있었는데요. 그 밤에 차를 끌고 저를 데리러 오셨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래도 비행에 빠지기 쉬운 청소년들이었기 때문에 저와 제 친구들을 못 믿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외박 부분에 관련해서는 마치 천종호 판사님처럼 굉장히 단호하셨지만 항상 그렇게 불허하시지는 않았고 허락하시는 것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생각해보면 늘 이 허락과 불허는 우리에게 불편함을 안겨주지만 이 약속만 잘 지켜낸다면 부모님과의 원만하고 행복한 관계를 잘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허락과 불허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성전에 막 들어가는 장면에서 시작되는데요. 지금껏 회당이라는 작은 광장이나 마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다면 이제는 진짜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하게 되셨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은 구약시대 성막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매우 중요한 장소였는데요. 그렇기에 이스라엘의 고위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바로 그 성전에 들어가시는데요. 예수님의 첫 성전 입장은 굉장히 파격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바꾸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저는 이 장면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의 다소 난폭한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어, 인터넷에서 마치 밈처럼 사용하는 예수님의 과격한 짤이 바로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고 모든 것을 다 뒤엎으시는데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온화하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행동하실까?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행동하시는 이유는 뭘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호통을 치고 난동을 부리면서까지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여기서 불허하시는 한 가지와 허락하시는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따라 성전을 이용한 것을 불허하셨습니다. 언뜻 보면 성전 근처에서 마치 오일장 같은 장터가 열린 것처럼 보이지만 당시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장과는 그 기능이 달랐습니다. 먼저 성전 안에서 매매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사고 팔았던 것은 성전 안에 쓰이는 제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지역 외 멀리 사는 유대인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올 때 양과 같은 제물들을 데리고 오기가 힘들 뿐더러 데려오는 길에 흠이 생길 경우 제물 심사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성전에서 제사에 쓰일 제물을 사는 일들이 생겼던 거죠. 편의를 위해 시작된 것이 점차 커져서 나중에는 이것이 돈벌이가 되었는데요. 역사적인 기록에 따르면 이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되던 해인 에이디 육십육 년 유월절에는 이십오만 오천육백 마리의 양들이 제물로 드려졌다고 합니다. 수없이 많은 제물들. 여기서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이 많은 제물들을 파는 일을 독점했던 사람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취했던 거죠. 돈 바꾸는 일이 있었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에 성전세를 냈었는데 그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은 환전할 곳이 필요했습니다. 그 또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모든 만행을 다 뒤엎으시고 모든 상업행위를 중단시키시는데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잊고 있었던 성전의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고자 하십니다. 자, 지금껏 불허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지금부터 예수님은 허락하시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이방인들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말씀만 보면 어떤 맥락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성전의 간단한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성전에는 네 개의 뜰이 있었는데요. 이방인의 뜰과 여인의 뜰, 이스라엘의 뜰과 사제들의 뜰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방인의 뜰이 있었다는 것은 물론 성전 외곽이지만 그들도 성전에 와서 기도할 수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바로 이 만민이 기도하는 곳인 이방인의 뜰에서 바로 그 장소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재물을 팔며 자신들의 이익을 채워왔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상업행위를 중단하시면서 동시에 밀려났던 이방인들의 기도하는 자리를 다시금 허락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소 과격하게 행동하신 이유를 허락하신 것과 불허하신 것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것은 단 한 가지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성전의 본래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엉키고 비틀린 성전의 기능들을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자리에서 다소 과격할지언정 바로 잡아야만 하셨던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없애고 엎으신 사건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 질문이 생겼습니다. 과연 나에게 있어서 없애고 엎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없애고 엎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마치 오늘 이야기 속 종교 지도자들의 사리사욕으로 인해 기도할 자리를 잃게 된 이방인들의 사연처럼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의 이웃들이 교회에 오기를 주저하게 만드는 우리의 뒤틀린 모습이 있지는 않은가요? 저는 사람들이 교회를 찾지 않고 교회에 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이 들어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곳에서는 너무나도 쉽게 뒤틀린 우리들의 잘못된 모습들이 너무나 적나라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너무나 충격적인 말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교회와 세상이 다를 것이 없기 때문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세상의 빛이 되어서 세상에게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알려주어야 할 우리가 세상과 똑같은 방식과 세상과 똑같은 원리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마치 시장 논리를 따라 유익과 이익을 쫓았던 종교 지도자들처럼 결국엔 우리 입맛에 맞는 신앙생활만 하고 있다고 우리의 이웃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억울하고 분하고 기분 나쁠 수도 있지만 세상과 다른 것이 없다는 그 말에 나 자신을 한번 대입해 보길 원합니다. 만약 내가 생각하기에도 세상과 다름없이 살고 있다면 어쩌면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과 더 친밀해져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편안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본래의 기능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성전 안에 뒤틀린 것들을 다 뒤엎으시면서 무슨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 예수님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것과 허락하지 않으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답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허락하신 것 안에서 살아가는 것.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보다 예수님과 더욱 친밀해져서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져야만 합니다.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허락이라는 것은 때때로 우리를 옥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의 원만한 관계를 그리고 행복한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가르침에 놀라게 되는데요. 같은 자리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형태가 어떻든 그들에게는 동일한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반응은 예수님을 밀어내는 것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두 가지 반응으로 갈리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동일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건가요? 우리 이번 한 주의 삶으로 이 말씀에 반응해 보길 원합니다. 하루하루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허락하시는지 묻고 답해 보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없애고 엎어야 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뜻이 아닌 어긋나고 뒤틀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로 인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오기를 주저하게 만들었음을 다시금 돌아봅니다. 세상과 별반 다름없이 살고 있었다면 이제는 이러한 우리의 모습들을 모두 뒤엎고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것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